하하하, 발사! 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파워배틀 변신로봇 슈퍼 소방차 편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하는 슈퍼 소방차 대에 움직이는 헬리콥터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다 조립을 한 후에 상황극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뜯어서 준비해. 자, 구성품으로 만들기 우드럭판 8판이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겸 배경판 이렇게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슈퍼 소방차부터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변신 로봇 슈퍼 소방차 로봇 머리, 몸통, 다리 만들기인데요. 1번을 먼저 접으셔서 로봇 머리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머리가 완성됐고요. 그 다음 3번과 이 4번을 각각 끼울 자리에 이렇게 끼워주시고 접어주셔서 몸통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 얘는 끼워주시고 이렇게 몸통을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여기에 머리를 아까 만들었던 머리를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6번, 이게 6번인데요. 6번, 그 다음에 7번, 8번, 9번으로 오른쪽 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끼워야 되겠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서 덮어서 끼워주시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8번 다리 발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9번 부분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오른쪽 다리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10번도 똑같이 오른쪽 다리 만들 때하고 같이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 먼저 이렇게 꽂아주셔야 되겠죠?
꽂아주시고 덮어서 또 끼워주시고요. 그래서 발 부분 또 접어서 앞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왼쪽 다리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5번 부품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접으셔서 몸통과 다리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몸통에 이렇게 먼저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 부분에 오른쪽 다리 이렇게 끼워주시고, 왼쪽 다리도 이렇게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로봇 머리와 몸통, 다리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14번 부품을 접어서 로봇 몸통 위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17번 부품이 이렇게 있으면 16번 부품 끼우고요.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15번 부품까지 해서 오른쪽 팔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도 이게 지금 20번 부품인데 20번, 19번, 18번 부품을 결합해서 또 왼쪽 팔 끼우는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 팔이 됐고 이렇게 그 다음에 21번, 22번 부품을 가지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양옆으로 또 끼워주시고 이렇게 덮어서 끼워주셔서 로봇 뒤편에 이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못 끼웠어요. 잘못 끼웠어요. 이거를 빼서 뒤집으셔서 이렇게 꽂으셔야 되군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 소방차 사다리를 만들어서 끼워줄 건데요. 23번부터 28번까지 부품을 이용해서 소방차 사다리 부분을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되었으면 이 앞에 바구니 부분을 끼우셔서 만들어 주시고, 끼우실 부분은 끼워주셔서 만들어주세요. 바구니를 만들어주시고 이 사다리를 이렇게 끼울 건데, 자, 이 사다리를 24번 부품가 이쪽 부분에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씌워주셔서 이렇게 여기에 걸치게끔 끼워주시고, 긴 거는 이 뒤에 부분으로, 얇은 거는 이 앞에 부분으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꼭 끼워주시면 이렇게 사다리 짧았다 늘렸다 사다리가 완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소방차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뒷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앞부분에다가 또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 사다리를 이쪽을 양옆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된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일단 소방차고요. 변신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소방차가 되고, 그 다음에 로봇은 이렇게 다시 또 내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변신 로봇 슈퍼 소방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워 헬리콥터 만들어 볼 건데요. 맨 처음에 1번 부품에 2번을 끼워서 몸체를 먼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뒤쪽도 이렇게 꽂아주시고 해서 일단 몸통이 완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5번 부품을 이 3번 부품 앞에 끼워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3번 부품을 이쪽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이 4번 부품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게 헬리콥터 꼬리 부분인데 이렇게 하셔서 이쪽에다가는 이렇게 꽂아주시고, 뒷꼬리 부분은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이쪽 헬기 본체, 몸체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부분인데요. 옆부분에 끼울 부분 이렇게 해서 미사일을 이렇게 끼운 다음, 끼워주신 다음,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끼우라고 돼 있네요. 자, 이렇게 하셔서 이쪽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꾹꾹 눌러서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부품인데 왼쪽 오른쪽 위치만 좀 다른 거예요. 위치만 이거는 왼쪽에다가 끼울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이 앞 똑같이 끼워주시고 헬기 몸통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프로펠러 부분인데요. 자, 13번 부품이 이건데 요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링을 이 위에, 그 다음에 프로펠러를 위에 하신 다음 이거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끼우셔서 그 다음에 이 프로펠러를 몸체에다가 꼭 끼워주시면 자, 파워 헬리콥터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자, 나머지 작은 이 로봇들과 자동차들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먼저 재난구조 로봇, 구조대원, 구급차, 소방로봇, 방수차, 경찰차, 정찰기, 조종사, 이렇게 나머지 자동차 로봇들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또 상황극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모두 저리 피해! 미사일 공격을 하고 있어! 여긴 나에게 맡겨! 넌 뭐냐? 진! 다시는 불장난으로 이 도시를 위협하지 마! 으아! 자, 지금까지 파워배틀 변신로봇 슈퍼 소방차 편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